보건복지부 조직 내 환자의 투병, 안전, 피해 구제를 담당하는 환자정책과, 환자안전과, 환자피해구제과를 포함한 환자정책국을 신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환자정책국을 신설함으로써 환자의 투병 및 권익 관련해 정책, 안전, 피해 구제를 전담하는 부서가 환자 중심 행정을 할 수도 있고, 세계적인 감염병과 의료인의 집단 행동으로 발생하는 의료 공백 시대에 대처, 대처가 가능한 행정조직 인프라를 가동할 수 있고, 환자의 투병 및 권익을 위해 활동하는 개별적인 환자단체의 소통을 통해 상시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